전남대 정외과 71학번인 윤상원은 원래 출세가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하지만 빈민들 속으로 들어가 노동운동을 하는 쪽으로 그의 인생은 항로가 바뀌었습니다. 무언가 계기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건 바로 윤상원이 재수생 신분이던 1970년 11월 13일 서울 평화시장에서 일어난 전태일의 분신 사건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자신의 이 노동 쪽으로 돌아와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해준 결정적 계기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그 깨달음은 전남도청에서 물러서지 않고 싸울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습니다. 1948년 대구에서 태어난 전태일과 1950년 광주에서 태어난 윤상원. 두 인물의 헌신은 이후 한국 사회에서 산자들의 양심을 일깨우고 우리들에게 용기를 불어넣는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